블루베리맛이 나아 a n g 종 s 당에서 Jen. Hi. What are y o 맥스 o i n g Hi. Hi. h 외식하러 가자. 얘들아 너희 덕분에 우리가 이 추운 날에도 밖에 앉아야 된다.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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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떨면서 먹어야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어? 학교도 못 가. 지금. <laughs> 들아 학교도 못 가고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 Are we the only one who's sitting outside? Yeah.

이런 이런데, it's a mysterious, potentially deadly respiratory illness, and it's affecting hundreds of dogs across the country. It's called mysterious for a reason. Nobody has gotten to an answer as to whether this is viral or fungal or some unusual type of bacteria. We just don't know yet. Happy anniversary. 결혼 기념일 19주년을 축하합니다. 짠. How you g 그럼 얘네 학교 언제까지 못 보내냐? 우리의 자유는 끝났다. 이제 손날로에 우리 마일로가 따따따라, 말로 아, 따뜻해. 맥스 엄마서, 오 따뜻해 맥스. 핫팩이다 핫팩 우리 맥스. 오 아, 따뜻해. 안녕. 여기 이모가 금방 깎아줄 거야. Hi there. Hi. Hi. How are you? Hi. 아니야, 맥스 깎고 가야 돼. 아니야. Okay, g o He wants to get out of here. <laughs> <laughs> we need Yes, so how are you? How, good. How's your business? Good. Yeah? Oh, good. Because, you know, now... The dog... What, what's Anything going on? Yeah, I, it must mm. be like a dog COVID thing. I know, right? That's what it seems like. Yeah, yeah. so I stopped sending them to school yeah. just in case. Just in case. Yeah. yeah. I've had a few people cancel because they're a little worried about their older dogs. Really? Yeah, just mm. just in case. Yeah. Like, I I yeah. Oh, I'm done. Done? i done. Yes. Oh, shake that yes. dress 잘했네. <laughs> 제가 요즘에 강아지들 유산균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졌어요. 저희 큰언니가 맥스 얘기를 좀 듣더니 한국에서 유산균을 엄청 보내줬어요. 피부도 너무 좋아지고 음가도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눈으로 제가 확인을 하니까 완전히 덕후가 돼버렸습니다. 저희 큰언니가 보내줬던 회사는 한국에서 뿐이 판매를 안해서 자 미국에서 엄청 찾아보고 있었어요 유상균은 근데 그때 마침 한국 종근당에서 협찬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강아지 용품 협찬은 함부로 안 해요. 왜냐면 제가 우선 사용을 해보고 검증이 된 것들 그리고 확실히 제가 믿을 수 있는 것들만 제가 홍보를 해드리거든요. 어머니 종근당이라고 아세요? 종근당? 에이. 이게 되게 유명하죠, 그래도? 아, 역사가 깊은 제약회사야 아, 그래요? 오, 음. 어, 되게 오래됐죠? 오, 여기. 근데 음. 저희 아빠 그 약국에도 항상 종근당 제품이 있더라고. Oh, bad, bad, 평생 를 지켜줄게 우리 이고양이산 이 종근당 회사에서 유산균 강아지들을 위한 유산균 제품들이 출시가 된 거예요. 근데 꽤나 오래 됐대요. 근데 이번에 미국에 진출을 한 거예요. 저희 같이 미국 사는 사람들한테 너무나 큰 희소식이죠. 존수옥우엄나잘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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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먹어. 잘 먹어. 회사에서 보내주신 게 유산균 덴탈츄라고세 가지 맛을 보내주셨어요. 블루베리, 그다음에 고구마, 사냥유, 맛. 사, 사냥.. 사냥유가 뭐예요, 사냥유가 뭐예요, 어머니? 산에 아~~ 크 같은 거구나. 아~~ 그 사냥유? 아, 오케이 오케이. 장건강.. 아니, 장.. 장건강.. 장건.. 장건.. 강장공장, 콩강강이 왜 발음이 안 되냐. 장건강은 다 기본적으로 돼있고 관절, 피부, 구강 그리고, 제가 제 기억으로는 비뇨가 따로 또 있어요. 저는 지금 매일 아이들 양치를 해주고 있어요. 엑셀, 가까이. 엑셀, 뭐야. 이거도 해, 엑셀. 안에 착한데. 엑셀, 이해봐. 엑 아, 엄마가 협찬이라는 걸 받았다고 지금... 아니, 이거를 이렇게 물면은 어떻게... 응, 아니, 아니, 이거 껍질채로 무는 건 아니고, 엄마가 이걸 줄 거야. 유산균 덴탈초 오. 근데 한국은 참이 포장을 이쁘게, 그렇죠? 어여니가 어머니, 골라주세요. 맥스 어떤 거 주고 마일로 어떤 거 줄까요? 이게 고구마, 산양유 맛, 블루베리. 맥스 뭐 줄까요? 맥스. 어. 응. 여기서 하는 게. 여기서 오케이, 요거 산양유. 유어 산양유. 마일로는? 마일로는 뭐 이게 블루베리야? 예 네, 요건 블루베리, 요건 고구마. 블루베리? 블루베리? 오케이. 그럼 요거 마일로. 오케이. 얘들아. 할머니가 골라주셨다. 일로 와봐. 발등 이거 먹을 거야. 할머니 까주세요. 그래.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에 사냥 유맛. 여기 블루베리 맛. 말로. 이거 봐. 이거 할머니가 골라주신 블루베리 맛. 블루베리 맛. 말로 이거 먹어볼까? 이거 유산균 들어있는 밀크추. 블루베리 맛. <laughs> 표정이 이게 뭐야? 먹어봐. <laughs> 아이 맛있어. 여기 안에 이게 유산균이래 말로. 너무 <laughs> 맛있어. 엄청 맛있나 봅니다. 이거는 냄새가 되게 좋아요. 블루베리 맛이나. <laughs> 술 뿌려줘. 뿌려줘. 뿌려줘~ 엄마, 잘 먹어~ 오빠야, 진 이거 맛있으면 엄마가 더 사줄게~ 우리 맥스는 유산균 많이 먹어야 돼, 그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안에 유산균이래는데! <laughs> 아고착어건강 하자, 맥스야 응? h e 자, 여러분. 제가 어, 종근당 협찬받은 거를 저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Black Friday, 하길래 왕창 샀습니다 a t I'm g 샘플을 이렇게 많이 보내줬어요. 와, 어머머머, 이거 친구들 나눠주면 좋겠다. 네 가지 유산균 이 있었는데 그거 다 샘플 팩으로 들어있는 거를 이렇게 많이 보내줬어요. 오 마이 갓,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디 봅시다 또. 음, 그리고 저희 마일로도 잘 먹고 맥스도 잘 먹어서 좀 많이 샀어요. 어메, 헉. 어머, 이 무슨 굿즈를 보내주셨습니다. 뭐나 <laughs> 이런 구즈를 같이 보내줬네요. 너무 귀여워요. 아, 이건 강아지 볼펜. 아, 이거 우리 꼭 마일로 닮았습니다. <laughs> 음, 아, 감사합니다. 이거 마일로 닮지 않았어? 아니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고? 이거 아니 기다려봐. 이거 볼펜. 귀여워. <laughs> 자, 이게 다 유산균이에요. 이거는 비뇨기 유산균. 어, 맥스가 이제 노령견이라서 남자 아이가. 그래서 <laughs> 비뇨기 유산균을 좀 오더를 해봤고요. 어, 피부 좀 문제가 많아서 요거 피부 유산균도 엄청 오더했어요. 이 덴탈추도 다 이렇게 맛별로 다 오더했고요. 당분간은 푸짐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반려동물 유산균. 수치미 뜨는건 우리 구루미가 1등. 잔머리 쓰는 건 우리 라비가 1등. 지급 성 깨우는 건 우리 척코가 1등. 그래서 1등만 주고 싶으니까 1등 반려동물 유산균 라비벳. 전 제품 특허 유산균으로 우리 아이 장 건강 믿고 맡기세요. 평생 건강하게 지켜 줄게. 라비벳 종근당 바이오가 만듭니다. 우리가 1등이라비. 야네 이렇게. 와. 어머, 이렇게 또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아 좋다. 저희처럼 여행 많이 다니는 집들은 이런 거 너무 필요하거든요. 오 좋습니다. 음, 포장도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귀엽습니다. 음저 이런 것도 좋아해요. 제가 또뽀다고비주얼이 제가 또 목숨 거는 스타일이라. 음 라비백 대박 나십쇼. 기억하세요. 강아지 고양이 유산균은 종근당 바이오가 만든 인생 유산균. 어 저는 아마도. 평생 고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